안녕하세요. 김하연의 햄스터TV의 김하연입니다. 오늘은 햄스터의 일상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먼저 얘 이름은 햄윤이입니다. 햄윤아, 어디 가니? 활발한 햄윤이랍니다. 카메라 안색이 좀 안 좋은 편이에요.
공부통이 없어. 엄마한테
<laughs> 귀여워. 지금 탈출하고 싶은 마음인가 봐요.
너무 많은 것 같아.
하하하. <laughs> 밥통에 빠졌어. 건윤. 그럼 건윤이를 한번, 쳇바퀴 나왔다. 햄윤이. 햄윤이가 쳇바퀴를 돌리고 있어요. 이제 건윤이를 만나볼게요. 보이시나요? 햄윤이 입, 건윤이 입. 한번 문을 열고 다시 살펴볼게요. 아, 물통이 빠졌네. 네, 사람을 보는데 왜 안 나오니? 우리 건율이랍니다.
엄마 보여줘봐. 엄마 이거 어때요?
안녕, 건율이? 물통이 쓰러졌다.
엄마한테 엄마 여기
귀여운 햄스터. 자, 문을 막아주고.
없어요, 여보.
안 돼. 안 돼, 나오면! <laughs> 이렇게 햄스터의 일상 살펴봤습니다. 안녕.